안녕하세요. 더워지면 생각나는 냉면, 줄 서야 먹는 냉면 맛집에 가봤습니다.
별미칡냉면 원조. 오늘 사람 너무 많네요.
손님이 가득 차 있는 거 보이시죠? 부평구 사람들은 여름이면 여기만 찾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냉면 후딱 먹고 가시는 분들 회전율이 좋아서 금방 앉을 수 있었어요. 물칡 냉면 곱빼기, 비빔칡 냉면, 물냉면 이렇게 시켜보겠습니다. 자리에 앉으면 가위와 냉면물을 가져다 주십니다. 물냉면이 나왔습니다. 여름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음식이죠. 남성분들이면 곱으로 1,000원 추가해서 드셔야 해요. 순삭합니다. 칡 냉면이라서인지 쫄깃쫄깃한 면발이에요. 냉면 국물은 진한 육수의 풍미가 느껴지며 새콤하고 시원한 별미예요. 비빔냉면도 진짜 입이 떡 벌어지네요. 비주얼 좋죠. 시원한 살얼음 냉면 육수도 같이 줘요. 물냉면과 다르게 상큼하면서 달달하고 그리고 살짝 매콤함의 조화가 이것도 별미입니다. 물만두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. 꼭 같이 드세요. 몸이 시원해지고 배도 든든해져요. 운동하고 먹으면 더 꿀맛이겠죠? 여기는 강력 추천하고 싶은 곳입니다. 매콤한 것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쉬울 수 있지만 풍미와 깊은 맛이 예술이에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. 다음에 만나요.